여기는 선암사 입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네, 이게 뭐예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.
이거는 석창포라고 그래요.
아,
1년 12달 이렇게 사시사철 파라고요. 돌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기 때문에,
얘는 가을에 뭐 단풍 안 들어요? 추우면.
그런 거 없고요. 1년 12달 이렇게 사시사철 녹색을 띠고 있습니다.
아,
이 석창포는 말입니다. 몸에 기가 막혀 있거나 술이 너무 많아서 막혀져 있을 때 뚫어주는 역할하고요. 주로 여름에 쓰는 약재지만은 그래도 이제 그 어린이들, 학생들, 머리가 총명해지게 쓰는, 생맥산의 주재료입니다.
더 크게 말해주세요. 물소리가 너무 좋아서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.
예.
그럼 얘가 몸에 습이 많다는 건 어떤 걸 알죠?
이런 뭐 습이란 거는 물에 그 분자지 않습니까? 이런 물에 기운이 너무 많아서 몸에 축적되어 있을 때, 또 비가 막혀 있을 때 뚫어주는 역할하고요.
네. 네.
또 학생들이라든가 노약자분들의 이 치매가 걱정되고 이렇게, 머리 회전이 잘 안 되고 있을, 총명하지 못했을 때 쓰는 총명탕 약재예요.
아, 예. 총명탕에도 쓰여요?
예, 총명탕에는 인삼, 석창포, 원지 이런 게 들어갑니다.
그럼 머리가 총명해지나요? 예. 어. 아, 이제 약까지 다리는 것까지 설명해 주셨구나.
예. 예, 그리고 약으로 쓸 때는 이 잎이 쓰이는 게 아니라
네. 네네.
이 뿌리가 씁니다. 이 뿌리가.
아,
이거를 약재로 씁니다. 이렇게. 예.
잎을 쓰는 게 아니라 뿌리 쪽만.
예, 예, 예. 그리고 집에다 놔두면은 공기가 정화됩니다.
네. 공기 정화도 돼요?
예, 예.
음, 진짜요?
머리가 맑아집니다. 예.
그럼 이거 뽑아서 저도 몇 개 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여기는 유네스코 지정지고 그러니까 캐가면 안 되겠죠?
네, 네, 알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아, 그거 하나만 뜯었는데 갖고 가면 안 될까요?
아, 갖고 와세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예, 죄송합니다. 촬영입니다. 허락받고 촬영했습니다. 오늘 석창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